수많은 사람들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임사체험을 하고 동일한 진술을 합니다. 그 중에 몇 가지를 소개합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로 쓰러진 뒤 사경을 헤매다가 병원에서 사망한 더글라스 브라마는 담당 의사의 끈질긴 회생 노력으로 극적으로 되살아나게 됩니다. 그는 깨어나자마자 지옥을 봤다며 다시 죽지 않게 해달라는 말을 반복했습니다. 그가 본 죽음은 도대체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숨이 넘어가는 순간 갑작스러운 적막과 함께 눈앞이 캄캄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순간 머리 위에서 붉은색 터널이 열리자 터널을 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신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의 모든 상황이 눈앞에서 지나가고 평소에 못된 짓을 한 장면이 지나가자 놀랐다고 합니다. 터널을 조금 지나자 터널에서 매우 붉은색을 한 눈알이 튀어나와 자신을 쳐다보고는 비명을 질렀다고 합니다. 눈알에 끌려서 지하로 들어간 더글라스는 온 사방팔방이 뜨거운 불로 뒤덮인 장소를 발견하였고 지옥이라는 사실을 느끼게 되었으며 평생을 살면서 들어본 적이 없는 많은 사람들의 고통스러운 비명소리를 들은 그는 두려움이 극에 달했다가 다시 이승으로 빨려 올라가 병원의 침대에 누워 있었다고 합니다. 또 한편으로 데니언 브링클리는 죽음 저편에서 어둠이 아니라 눈부신 빛을 만났습니다. 완전한 평화를 느꼈습니다. 자신의 사후 세계의 경험을 책으로 발간했고 그 책에는 경험을 비롯한 그가 본 예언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구월 십칠일 폭우가 내리던 밤 친구와 통화를 하고 있었던 그는 전화선을 타고 온 벼락에 맞아 감전사합니다. 그는 죽음의 시간 동안 눈부신 빛의 안내를 받아 어두운 터널을 통과하고 수정도시에 있는 진리의 전당으로 가게 되었는데 이것이 그가 겪은 사후의 세계입니다. 그는 어릴 적부터 깡패로 삶을 살았고 월남전에 참전해 수많은 살인을 했는데 죽음 저편에서 자신의 인생을 반성하고 그 의미를 다시 배웠습니다. 백십칠 가지의 영상을 보고 이승으로 돌아왔을 때 영상들이 하나둘 세상에서 현실로 나타나자 미래의 계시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의 예언은 천구백구십사 년까지 아흔다섯 가지가 실현되었습니다. 책은 전 미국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그가 본 사후의 세계는 이렇습니다. 눈앞에 터널이 만들어지고 있었습니다. 그 터널은 태풍의 눈처럼 열리면서 내 쪽으로 다가왔습니다. 재미있는 곳인 것 같다고 생각한 그는 그곳으로 이동했습니다. 사실 그는 움직이지 않았는데 터널이 다가온 것입니다.
눈앞에 어둠이 펼쳐지고 그곳에 한 줄기 빛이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나는 빠르게 그 빛으로 이동했다. 어느덧 찬란한 빛이 빛의 낙원에 서 있었다. 따스한 빛은 내 눈을 부드럽게 만져주었고 느낌은 세상의 모든 의미를 담고 있는 것 같았다. 빛의 존재가 다가오고 나는 내 일생을 다시 보고 느낄 수 있었다. 나는 빛을 따라 하늘 위로 올라갔다. 차원과 차원을 넘어가며 도시에 당도했다. 사원들이 곳곳에 있었고 수정 같은 재료로 만들어져 있었다.